랜드마스타 플러스 710리터 어닝 탑재가 가능한 프리미엄 루프박스. 차량과 완벽한 밀착을 위해 차량 지붕 위에 있는 roof rack 두 개는 탈거하게 됩니다. 차량 지붕 흠집 방지를 위해 루프박스 아래와 차량 지붕 위에 보관 쿠션을 장착하였습니다. 국내 FRP 제품 중 루프박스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1쪽 80kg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썬루프 차량도 장착 가능하며 썬루프가 작동하지 않도록 휴지를 제거해드립니다. 주차 위치가 필요 없이 양쪽 어느 곳에서나 수납이 가능합니다. 차량 지붕과 완전 밀착 순정 리무진 스타일로 주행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 설계되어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샤크 안테나 높이는 67mm로 루프박스 상단 장착 시 최종 높이는 2.127mm입니다. 샤크 안테나를 루프박스 위로 설치하는 방법과 루프박스 안으로 장착하는 방식 중 선택하세요. 하이리무진과 싱크로율 90%. 주차장 높이가 낮아서 고민되시나요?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전혀 상관없습니다. 2.1m로 마트, 지하주차장 다 통과 가능합니다. 루프박스를 사용해야 하는데 열고 닫는 게 힘들다면 사용하기 매우 어렵겠죠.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는 남녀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기존 랜드마스타에는 어닝 장착이 불가하였는데 새롭게 출시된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에는 어닝 브라켓 장착이 가능하여 어닝을 장착할 수 있어요. 루프박스 주문 전 어닝 장착 여부를 미리 말씀하셔야 장착이 가능합니다. 루프박스는 1에서 2년 사용할 제품이 아니오니 여러가지 제품들을 꼭 실제 확인 작동해 보시고 선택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저희는 다량의 재고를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장착 가능합니다. 장착하시는 동안 스크린 골프와 영화 관람을 이용해주세요. 두 곳에 넓은 휴게실이 마련되어 있으니 코로나 걱정하지 마시고 대기해주세요. 외곽순환도로 고양 IC 출구에서 1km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대원지프랜드를 검색하세요.